오늘의 일본어 학습 주제는 바로 호텔에 도착해서 방에 들어가기까지의 상황에서 사용할 수 있는 표현들입니다. 일본 여행을 계획하고 계신 분들 혹은 일본 드라마나 영화를 보면서 일본어에 관심이 생긴 분들 모두 집중해 주세요. 호텔에서의 첫인상, 낯선 환경 속에서도 당황하지 않고 자연스럽게 대화할 수 있도록 지금부터 실용적인 일본어 표현들을 함께 익혀볼까요?
チェックインをお願いします。
체크인을 부탁합니다. 호텔에 도착해서 가장 먼저 해야 할 일 바로 체크인이죠. 프런트 데스크에서 이 표현을 사용해서 체크인을 요청할 수 있습니다. 체크인은 영어 체크인에서 온 외래어지만 일본어에서도 똑같이 사용해요. 혹시 예약 관련해서 궁금한 점이 있다면 이어서 질문할 수도 있겠죠.
予約の名前はです。
예약 이름은입니다. 자신의 예약 정보를 말할 때는 이 표현을 사용합니다. 예약 이름은에 해당하는 予約の名前와 뒤에 자신의 이름을 넣어 말하면 됩니다. 예를 들어 예약 이름이 김철수라면 予約の名前は 김철수 です라고 말할 수 있겠죠? 여기서입니다에 해당하는 です는 정중한 표현을 만들 때 사용됩니다.
お部屋はです。
객실은입니다. 체크인이 완료되면 직원이 객실 정보를 알려줄 거예요. 객실은에 해당하는 お部屋와 뒤에 객실 번호를 말하면 됩니다. 예를 들어 객실 번호가 백이십삼 호라면
お部屋はひゃくにじゅうさん号室ですが、鍵をお願いします。
열쇠를 부탁합니다. 객실 열쇠를 받기 위해 사용할 수 있는 표현입니다. 열쇠를에 해당하는 鍵를 기억해 두세요. 혹시 열쇠를 분실했을 경우에도 이 표현을 사용해서 도움을 요청할 수 있겠죠?
荷物を運んでください。
짐을 옮겨주세요. 짐이 많아서 객실까지 옮기기 힘들 때 이 표현을 사용해서 도움을 요청할 수 있습니다. 짐을에 해당하는 荷物와 옮기다에 해당하는 運んで를 기억해 두세요. 호텔 직원이 친절하게 짐을 옮겨줄 거예요.
これで全部です。
이것으로 전부입니다 라는 뜻으로 모든 절차가 마무리되었음을 나타내는 표현입니다. 호텔에서의 잊지 못할 경험을 위해 이 표현과 함께 힘차게 문을 열어보세요. 자, 오늘 배운 표현들을 다시 한번 복습해 볼까요? 체크인, 예약 확인, 객실 정보, 열쇠, 짐 운반, 그리고 마지막 마무리까지. 이 표현들만 기억하면 일본 호텔에서도 문제없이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을 거예요. 다음 시간에도 실생활에 유용한 일본어 표현들로 만나요.